안녕하세요. 우리 세련 언니들 안녕하세요. 서사장입니다. 오늘은 먼저 저 기본티 중에서 요거는 저희가 그전 앞에 쫀쫀티 한번 브러쉬티 요 기억하시죠? 쫀쫀티는 저는 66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붙어 좀 부담스러운데 요거는 그 쫀쫀티보다는 약간 사이즈를 up해서 딱 566 언니들 입기 좋은 기본 피스로 준비했고요. 앞전에 제가 672티라고 6677 입으면 좀 예쁠 것 같아서 그 사이즈 좀 길고 속질 이렇게 딱 좀 크다 해서 너무 박스는 부담스러우니까 지금 제가 또 속지를 가을에 했던 것처럼 두 가지 버전으로, 지금 버전은 사실 보니까 한 5가지 버전이 나왔는데 조금 지금 영상에 너무 혼동이 많으시니까 제가 두 가지를 추천해 드릴게요. 첫 번째, 제가 요거는 쫀쫀티 기모 버전이에요. 그러니까 자, 언니들 보시면 앞전에 제가 672티를 한번 입어봐드렸어요. 기본 색깔인데 안에 살짝 기모예요. 기모 보이시는 모르겠다. 느낌은 저희 면티 뭐 다 아시죠, 언니? 착용감 정말 좋아요. 부드러워서 브러쉬라고 지금 만큼 요거는 그런 느낌이 착 하면서 세탁 후 변질이 크게 없고요. 목이 겨울이기 때문에 너무 파인 것보다는 살짝 올라온 라인이 좋은데 난 폴라 싫어 해서 기본 티를 꾸준히 사랑받기 때문에 요게 언니 제가 추천한 요거는 그 기모 쫀쫀티라고 주문하시면 되고요. 요건 어떻다 사이즈가 5566 언니들 입기에 딱 좋고 77은 너무 타이트해지기 때문에 추천해드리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 사이즈 이렇게 색깔은 요거 화이트, 제가 입은 화이트고요. 블랙. 일단 급하게 소개를 수량을 확보하기 위해서 제가 지금 준비했는 게 화이트 and 블랙. 블랙 완전 예쁜 것 같아요. 블랙. 화이트 블랙은 무조건 해보시라고 화이트 블랙을 이렇게 먼저 소개시켜 드리고요. 나머지 추가 컬러는 더 들어올 계획이 있습니다. 근데 속지를 너무 다양하게 할 필요 없고 흰색 검정만 있으면 기본 좋습니다. 흰색 검정 너무 좋아요 하면 요거는 또 제가 색깔 뭐 있는지 댓글 달 때 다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앞에 제가 앞 영상에 입었던 게 이게 672티예요. 기모. 아이고 더불어 아이고 더불어 하면 기억나시죠? 아이고 더불어 이거 완전 기모. 안쪽 기모 깔은 기모. 그러니까 크림. 요거는 67이라고 있는 게 66에서 77까지 언니 입으면 사이즈나 기장이 좋기 때문에 672티예요. 요게 크림색이에요. 화이트 나오고요. 색깔은 총 5가지. 요렇게. 요 검정은 먼지 타기 때문에 검정을 진행하진 않는다고. 그러니까 요거는 검정 추천 안 하고 차라리 검정을 원하시면 요거 쫀쫀 기모 쫀쫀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지금 티를 추려서 일단 속지를 한번 다 기본적인 기모가 살짝 깔리면 기모를 빵빵하게 막 여름에 그 이것만 입어도 더울 정도로 가볍게 딱딱하게 이너로 쓰기 딱 좋은 용도로 나왔으니까 5566 언니들은 쫀쫀티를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 기모 쫀쫀티 요거는 672티 사이즈나 기장이 훨씬 더 길게 나온 66에서 77까지 나오는 거.
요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기본 티는 제가 요렇게 설명드리면 조금 쉽게 언니들이 이해할 수 있으니까, 저번 앞에 가을에도 그때 텐셜 티하고 그렇게 설명드리니까 언니들이 되게 쉽게 쉽게 이해하시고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진행하는 걸로 해서 다양한 색깔은 추가 색깔 주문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요건 흰색 검정은 무조건 하셔도 될 것 같아요. 566 언니들 마땅 티 없죠. 빨아도 변치고 우리 티 입으셨으면 언니들이 다 좋은 거 아시잖아요. 그죠? 요거는 꼭 주문하시기 바라고요. 요 밑에 있는 바지는 뭘까요? 제가 지금 저희가 제일 많이 나간 게 일자 슬랙스형 바지가 판매에서 제일 많이 나가고, 5cm 바지, 울 버전, 골덴 바지 꾸준히 다 같이 나가요. 그리고 마지막에 빵 터진 게 벨벳 바지, 벨벳에 본딩까지 되는 게 믿고 주문도 많이 주시지만 그게 이제는 언니들이 슬슬 깔릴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너무 조금 초반에 땡기는 스타일도 있고 제가 조금 앞서가는 분위기라 갖고 본딩 바지, 벨벳 바지를 조금 일찍 깔았어요. 그래서 언니들이 아 긴가민가 하셨는데 믿고 따라와 주셔갖고 수량 확보하고 진짜 많이 팔았거든요. 그 본딩 바지까지도 지금 조금 언니들 많이 기다리시고, 이게 지금 설명하면 안 된다. 자꾸 언니들 많이 기다리셔. 그죠? 본딩 바지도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원활하게 진행되니까 괜찮고, 그런 것들은 밴딩은 살짝 제가 본딩 바지는 살짝 제가 벨벳은 살짝 시도한 바지고요. 올해. 근데 내년 되면 더 유행할 겁니다. 서사장이 완전 예상해요. 그건 내년에 완전 히트 칠 거예요. 바지 오래 사서 내년 못 입을 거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요거는 제가 입고 싶은 바지. 기본형은 판매도도 좋고 개수로도 잘 나오고 안전하게 매출로도 좋기 때문에 안전하지만 이런 바지는 호불호 확실했기 때문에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근데 저희 단골이라면 좋아하실 것 같아서 제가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가격이 싸진 않지만요. 앞에 여기 주름이 딱 돼 있어요. 핑크색이에요. 핫핑크가 아니고 우아한 핑크라서 여러 가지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서 소개시켜드리는데, 뒤에는 밴딩형이에요. 옆집 펴고. 제가 70까지 입으니까 70까지는 언니는 가능할 것 같은데 허리에서 밴드 한 개 있으니까 66 반으로 해놓을게요 언니. 그리고 요거는 약간 헐렁해 예쁜 발이니까 요거 저처럼 하체 비만 중심 언니들이 멋스럽고 간지나게 입고 싶다 하면 이 발 추천할게요. 이거는 제가 개수로는 솔직히 많이 나간다는 보장은 솔직히 못해요. 근데 우리 요 영상 보는 언니들은 제가 다양하게 구경하시라고 올려드린 거라서 요거는 서사장이 좋아하는 스타일 바지야. 간지나잖아요. 멋나잖아요. 바지 하나만 딱 기존 스타일하고 느낌 달라서 이쁘죠? 서사장은 요거하고 검정. 근데 검정 일부러 안 올렸어요. 검정 사면 기존에 있는 바지가 너무 겹치기 때문에 요런 핑크 바지를 왜 색다른 느낌이 하나 또 새로운 바지를 구매하면 느낌이 확 달라지니까 핑크를 추천해 드립니다. 신발은 제가 지금 색깔 다르게 신고 있어요. 핑크 바지에 뭐 입을까요? 뭐 신을까요? 백방 이런 분이 많겠다 싶어서 제가 지금 저희 서사는 부츠 색깔 다르게 신고 있는데 둘 다 어떤 컬러를 하셔도 상관없어요. 의외로 티는 핑크라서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속티는 두 개 해결했고, 그죠? 그러면 이제 코트 이제 연결하면 된다, 그죠? <laughs> 또 마지막 기승전 코트다, 그죠? 요렇게 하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제가 또 요 폴라티가, 아, 요 폴라티가 아니다. 이거부터 갈게요, 언니. 잠깐만 계셔보세요.
요거는 강남 퍼베스트. 실제 보시면 털날림 1도 없고 옷이 강남 퍼베스트가 제 앞에 아이보리하고 그레이 두 개를 소개시켜 드렸는데 언니들이 아이보리가 조금 월등히 더 잘 나가긴 해요, 솔직히. 근데 브라운 또 언니들이 많이 찾아서 추가 색깔 입고를 한번 보여드리는 거예요. 근데 실제 보시면 요게 지금 먹히는 이유는 딱 그거예요. 퍼가 너무 부품하면 이런 걸 다 지금은 코트를 입으셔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가치가 안 되는 거야. 요거는 입고 어떻게 안사부 코트, 롱코트를 겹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게 실용성이 훨씬 더 있기 때문에 요 강남 퍼베스트 브라운까지 추가 입고됐다는 사실을 알려드리고요. 또 요거 요거를 또 요래 입으면은 요렇게만 입을까요? 양털 자켓입니다. 안에 무스탕으로 다 깔려있고요. 자, 요거는 제가 봤을 때 색깔 감은 요렇게 보면 너무 이쁘지만 이 바지를 구매 안 하신 기존 고객님들, 우리 본딩 바지, 벨벳 바지 다 갖고 있는 고객님들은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그걸 또 보여줘야 되겠다. 그걸 보여줘야지 같이 입죠, 그죠? 밑에 나 그 바지 안 살 건데 한 손님 있습니다. 저야 세트 파면 좋지만 손님들 워낙 우리 스타일이 제가 한 우물 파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많이 다양한 손님을 받기보다는 한 손님한테 우리 걸 벌 세트로 체계화되게 관리를 잘하자 이런 주의라 했잖아요. 그래서 일을 크게 안 벌리는 스타일이고, 제가 매장 뭐 여러 개를 운영해본 결과 다 부질없고 하고, 제일 중요한 건 제가 잘하는 일을 돈이 벌린다고 해서 너무 크게 확장하기보다는 알차게 운영하기 더 낫다는 주의라서 저는 요렇게 하는 운영 방식이 더 좋더라고요. 조금만 잘 되면 전부 다 판 키운다고 정신없는데, 저는 해보니까 그냥 직원들만 뭐 여러 명 쓰고 더 버는 것 같은데도 돈을 단순히 문제야. 돈을 좀 더 벌 수 있어요. 근데 와, 근데 진짜 내가 이렇게 재밌게 하는 일들인데 일치에 살더라고요. 요거 이제 그래서 제가 이래저래 다 해본 결과 요렇게 이쁘죠? 벨벳 바지, 본딩 바지 가지고 있는 고객님들은 요거 이렇게 정라인의 어깨가 떨어지기 때문에 양털 자체가 기티나고 다 좋은데 단점이 뭐예요? 자칫 잘못 입으면 뚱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근데 제 팔이 굵은 편이기 때문에 동그란 체형이기 때문에 제 팔에 66 반 이상이 다 들어가요. 팔은 거의 77에 가깝거든요. 66 반 들어가기 때문에 이 정도 여유 있기 때문에 기장은 이런 길면은 정말 떡대 무서워 보여서. 근데 이렇게 딱 떨어지니까 청바지, 저희 청바지 앞에 소개시켜드리자면 청바지 하나 딱 입고 청바지 하나 탁 입고 탁 깨끗하잖아요. 그게 약간 잠바 이런 것도 이렇게 신고 멋은 내고 싶고 요런 거 추천하겠습니다, 언니. 요런 거 흔하게, 야, 이런 거 진짜 언니 요새 내가 너무 강남 멘트 많이 쳐 맞죠? 그거 진짜 요렇게 간단하게 입으면서도 화려하게 딱 막 꾸안꾸 같은 스타일. 요거 벨 빠지고 요렇게 입으셔야 될 것 같아요. 요런 거 너무 이쁘죠? 심플하게 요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고, 또 요렇게 입으시면 아이고 서사장 내 그거 안 들어와서 못 입는다, 그죠? 근데 실용색 양털 그 색깔 튀어갖고 몇 번 입겠노, 그죠? 요거는 옷 좋아하는 사람들. 근데 그거 말고 이제 드디어 정말 추위와 싸움을 이겨낼 정도로 따뜻한 옷이 있어야 돼. 자, 출퇴근하고 춥다 어쩐다 하는 언니 다 보십시오. A라인 핏이에요. 요렇게 안감 요렇게. 죄송한데 지금은 판매를 못해서 언니 죄송해요. 요렇게 안감이 다 돼 있거든요. 요렇게 전체 퍼 안감인데 요게 A라인 핏이에요. 그 뒤 절개처럼 요렇게 색깔은 아이고, 이렇게 보기만 해도 따뜻해 보이죠? 전체 퍼 안감에 밍크 같은, 아우 진짜 부드러워요. 안에 느낌. 색깔은 약간 겨자빛 또는 베이지예요. 밝은 베이지, 검정색. 요거 출퇴근하거나 후드 같은 걸 또 끼워버리면 바바리 같은 느낌의 A라인 fit, 여성스러우면서 깔끔한 직장 언니들이 입었을 때 굉장히 예쁜 핏 같고요. 아니면 차라리 후드 같은 거 끼워서 캐주얼하게 입으셔도 예쁜 스타일 제품 같아요. 이거는 잠바는 확실한데 잠바 같지 않은 코트 같은 느낌? 이게 절개가 있어요. 약간 A라인 느낌이 딱딱한 느낌을 커버치면서 여성스러운 느낌이 있고, 이거는 다 잠그셔도 깨끗하게 예뻐요. 스타일이 새까맣게 요렇게. 와, 이거 뭐 웬간한 패딩보다 더 따실 정도로 정말 따뜻하게 입고 다니기 좋은데요, 스타일이. 요래갖고 또 밋밋하다 싶으면 저희 후드나 워머 같은 거 다 하나 올리고 다니시면 돼요. 그런 거 입기에도 스타일 연출하기 좋고, 뭐 다양하게 입기 좋고, 검정인데 먼지 타는 거, 먼지 타죠? 안 타는 게 있어요. 근데 이게 면 코팅이 먼지 확실히 덜 타더라고요. 저희가 매장이 좁기 때문에 먼지가 먼지, 왜냐면 라쿤 폭스 있는 대로 다 깔리기 때문에 먼지 장난 아니기 때문에. 근데 요거를 제가 오늘 뭐 하루 종일 제 바깥보다 차라리 여기가 먼지 더 타거든요. 근데 먼지 확실히 면 코팅이가 덜 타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추천해 드릴게요. 요런 식으로. 그리고 또 언니 또 코트 속에다 또 화내시겠다, 그죠? 그러면 저 티를 또 소개시켜 드려야 된다, 그죠? 티가 폴라티, 반목티 종류가 너무 많은데 이것도 좀 추려갖고 다시 한번 설명드려야 될 것 같은데, 골지는 골지인데 잠시만요. 요거 한번 입고 나와 볼게요.
골지티가 자칫 잘못하면 언니들이 붙어요. 그럼 몸매가 적나라하기 때문에 언니들이 골지를 입으시면 다 붙는다는 것 때문에 선입견이 있으셔서 일부러 제가 요 골지를 픽한 게 골지인데도 덜 붙어요. 기장이 또 제 집도 치마가 이쁜 게 많잖아요. 그죠? 치마 같은 게 입을 때 입어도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다고 마음 먹고 있었는데 늘 소리를 못 시켜드린 것 같아요. 라운드 V 이렇게 골지 폴라티가 언니 어때요? 보통 하시면 딱 붙어요. 근데 요거는 검정이라 표시 안 나나? 색깔 잘못 초이스했나? 아이보리 볼까 그랬나 언니? 요게 가까이서 보시면 골지인데도 골지 보통 보면 어때요? 제 가슴 좀 있는 편이잖아요. 두루루루 딱 붙어야 돼. 근데 이거는 크게 안 붙어요. 그래서 안 놓고 입는 거예요. 내처럼 뱃살 커버 치고 이런 사람들은 너무 좋아 이게. 그러니까 이게 길이가 딱 적당히 요 정도까지만 덮여. 그러니까 넣고 입기 싫어하는 손님한테 강력 추천. 스커트 입을 손님한테 강력 추천. 통바지 와이드 우리 5cm 같이 입는 언니한테 강력 추천. 색깔은 검정, 울이에요. 울 소재예요. 아이보리 크리마예요. 와, 이거 진짜 고급스럽습니다, 언니. 아이보리 꼭 하세요. 완전 화이트가 아니고 크리마이기 때문에 추천. 그리고 요거 찐베이지. 색깔 세 가지예요. 그러니까 요래 갖고 어떤 코트를 걸쳐도 다 예쁠 것 같아요. 검정색 저희 5cm 바지는 찰떡궁합이고요. 그리고 제가 또 소개시켜 드릴 게 뭐냐면 저희가 지금 판매가 제일 잘 된 게 5cm 바지 시리즈가 제일 잘 나가고, 근데 난 통바지 안 입어요 한 손님이 분명히 많을 거예요. 그죠? 근데 제가 미니까 통바지 입고 나오는데 매장 단연 1등은
그래, 그거 때문에 36,000이고.
자 언니 이 바지입니다. 일자형의 울 형태 크리마예요. Small, medium, large. 뒤에 밴드형이에요. 요게 언니들이 팔았을 때 제일 해마다 인기 상품이에요. 많이 붙지도 않고 헐렁하지도 않고 딱 일자에 그렇다고 스키니처럼 붙지도 않아. 통바지처럼 헐렁하지 않아. 딱 중간 라인에 우리 체형 커버 제일 잘 되는 라인이 이거예요. 소재는 손세탁, 물세탁이 다 가능한 제품이기 때문에 언니들이 이거를 매장에서는 사실 판매는 이거를 따로 없어. 최고 1등입니다. 색깔 저게 아이보리예요. 그 다음에 요거는 좋은 게 오트밀 칼라, 브라운. 다음에 차콜이에요. 차콜. 그 다음에 차콜을 제가 한번 입고 나올까요? 검정이 나오는데 검정은 전 기본이기 때문에 생략할게요. 울 버전이 약간 도톰하고 다 따뜻한 느낌이 있으면서 깔끔하게 떨어져요. 요거는 제가 원래 66에서 77, 허리는 66이 가능하나 허벅지 77에서 77 입어야 되는 체형이잖아요. 그죠?
잠시만요. 아이고, 사이즈가 없나. 이게 또 봐라. 사이즈도 준비 안 해나가.
원래 이야기.
어휴, 잠시만요, 고객님. 사이즈를 잘못 꺾어. 이게 오늘 왜 물건 하나도 없지?
내 덕분에, 니 덕분에.
사이즈가 없는데 괜히 입는다 했나? 언니 기다리는데, 그죠? 사이즈 이거라도 입지. 그러니까 정 사이즈를 입으시면 되고요. 네, 부츠 한번 신자. 그러니까 요거는 일자 핏이에요. 많이 붙지도 않고 지금 일자 핏 몇 번 얘기해요, 그죠? 정신이 없다. 요거를 나는 너무 붙게 입지 않을 거야. 그렇다고 통바지는 싫어. 그런 이들은 요렇게 입으시면 됩니다. 똑 떨어지는 핏. 이게 5566 언니들이 입으면 훨씬 더 예쁘죠, 그죠? 스타일이. 자, 요렇게 입으시면 일자 똑 떨어지는 핏이에요. 보이시나요? 제가 노안이라고 사진 잘 안 보여갖고 요런 식으로 입으시면 딱 떨어지게 깔끔하게 요런 식으로 입으시면, 지금 제가 다크 그레이 먹색 입으셨단다. 먹색 입었거든요. 또 요런 것도 기본에 있으면 활용도가 제일 좋아요. 가격은 요거는 38,000원이에요. Small, medium, large. 요거는 저희가 가을 때부터 인생 바지 뭐 이런 거를 계속 쫀쫀 바지 계속 나갔던 바지이기 때문에 요거는 울 바지인데 느낌 정말 괜찮거든요. 요거 믿고 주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 아이고 뒤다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요. 오늘은 영상 찍는 우리 자영이 없는 1일차입니다. 자영아, 영상 보고 있지? 미국에서. 나 오늘 사실 네가 없으니까 되게 불편할 줄 알았는데 하루로 첫날에서 그런지 좀 기분 괜찮은 것 같아. 걸리적거리는 거 혼자 있으니까 기분 더 좋아. 미안해. 근데 다음에 영상 찍을 때는 기분이 어떤지 또 그때 실시간 내가 얘기해 줄게. 오늘까지는 현재 내 기분 괜찮아. 그지? <laughs> 잘 놀고 있지? 우리 자영이 지금 신나고 난리 났더라고. 가자마자. 잘 지내고 또 카톡해, 알았지? 자, 옷 팔다 친구하고 안부 묻다가 난리 났다, 그죠? 문의는 당분간 010-5896-1912랑 거기서 자영이가 실시간 답변 줄 거 있고요. 제가 매장품 번호를 문의하고 맨날 뭐 하여튼 댓글에 남겨놓을게요. 다시 알겠죠? 거기는 제가 직접 다이렉트로 다 문의 받으시고 그쪽으로 연락 주셔야 되고요. 자, 이번 감기도 날씨도 갑자기 추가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늘 건강하시고요. 오늘은 서사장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언니들 시간 내어주셔서 정말 서사장에 깊은 감사드리고요. 우리 또 다음 영상에 제가 최선을 다하는 모습으로 또 예쁜 거 select해서 찾아올게요. 언니들 감사합니다. 오늘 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